충남도의회 이재운 의원은 9일 제344회 임시회 1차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계룡과 논산을 잇는 지방도 두마 노성간 645호선 확충 사업의 조속한 시행을 촉구했습니다. 이 의원은 그동안 열악한 지방도 재정 투입으로 사업이 처음 논의된 후 10년 이상의 시간이 흘러 지역 주민들의 불편과 불신이 누적되고 있는 실정이라며 늘어나는 계룡 인구에 비해 인접 지역과의 교통 연계가 미흡해 지방도 645호 확포장 사업 추진이 시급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두마 노성간 지방도 확포장이 완료되면 기존 노선에 비해 30분 이상 통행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공주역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어 계룡역 인근 상습 주차난 문제와 공주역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의원은 지역 주민의 숙원사업이자 도의 오랜 약속인 본 사업은 차량 운행 비용 절감, 교통사고 감소, 환경비용 절감 등 도민들이 누릴 편익도 큰 만큼 도가 적극적으로 나서 조속히 개설을 완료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